네, 야구팬 여러분, 특히나 롯데자이언츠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 사월 십구일 수요일 아, 롯데자이언츠와 KIA TIGERS의 올 시즌 이 차전 경기 사직야구장에서 잠시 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캐스터 김동현이고요. 오늘도 박승호 야구 해설위원 함께합니다. 어서 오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예.
아, 롯데자이언츠 어제 정말 힘겹게 이겼습니다. 박세웅 투수가 사 회까지는 그대로 막았는데 말이죠.
네, 뭐. <laughs>
그리고 넉 점이라는 스코어를 분명히 등에 업고 던짐에도 불구하고 오 회에 갑자기 팔 번 타자, 구 번 타자 한승택과 박찬호 볼넷 내주면서 와, 어떻게 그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?
네. 등이 없고, 예. 네, 위기를 자초했습니다.
예순세 개에서 시작해서 거의 백 개까지 육박할 정도로 많은 투구수를 던졌고 결국 역전을 당한 이후에 결국 약속의 칠 회에서 다시 재역전을 시켰단 말이죠.
네. 어, 네, 특히 그 노- 노진혁 선수의 그 정말 어제 맹타에 힘입어서 네, 롯데가 그 참 귀중한 승리를 했습니다.
아, 예. 엠제이님 어서 오시고요. 그 손오공님도 이지환님도 오늘도 많이 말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예.
아, 오늘은 white and black. 어, 그러고 보니까 그러네요.
블, 블랙 곤, 곤색인데.
Black and white. 예. <laughs> 아, 카메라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.
예.
돈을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.
저 워낙 곤색을 좋아하다 보니까. 예.
네네. 오늘 경기는 이제 이의리 그리고 한현희입니다.
음.
사실 상대 투수 이의리가 초반에 조금, 조금 난조를 보이다가 이제 일 회 딱 지나면은 이 회 다르고 이 회 또 지나면 삼 회 다르고 점점 점점 잘 던지는 투수란 말이죠.
네. 네. 경기 초반에 롯데 타자들이 이의리 선수를 좀 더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게 오늘 경기에 좀 더 중요한 네, 포커스가 아닌가 그 생각이 듭니다.
네. 그렇죠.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안권수, 고승민 이런 테이블 세터의 역할 굉장히 중요하고 렉스도 어제처럼 이렇게 허투루 방망이 돌리면 안 됩니다.
네. 네, 최근에 좀 부진해요. 배트 스피드가 많이 좀 떨어져 있는 네, 그러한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예, 예. 반가운 건 전준 선수 어제 좌측에 홈런 치면서 타격감이 좀 살아나지 않았을까 오늘 기대를 좀 해보게 됩니다.
예.
전체적으로 안치홍, 노진혁, 뭐 김민석까지도 조금 타격감이 이제 살아났다라고 할 수 있는데 아, 유강남 선수도 이제 살아나는 중인 것 같고 한동희 선수만 유독 좀 눈에 띌 정도로 좀 안 좋아요.
네. 네, 좀, 예, 좀 깊은 늪에 빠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 예.
예, 그러니까 한동희 선수가 잘하면 오늘 지금, 어, 전광판 한번 비춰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천오백 경기 출장. 아, 정말 뭐 프로야구 선수로서 대단한 경기 이력입니다. 넘버 십삼, 예, 캡틴 안치홍이 오늘, 어, 출장 기념 시상을, 그러니까 수상을 했죠.
네. 자, 음, 팬다홈님, 저기 오늘 그 제가 오니까 벌써 훈련이 끝났더라고요. 롯데는 좀 일찍 마칩니다, 훈련을. 그, 그렇다 보니까요.
네네네.
네, 기아 선수들 훈련하는 모습만 봤습니다.
예, 한정우님 어서 오시고요.
판다홈님, 해설님 오늘 타자들 훈련하시는 거 못 보셨답니다.
음, 음,
예, 이지환님, 한동희 선수가 좀 잘해줘야 되는데, 그러니까 한동희만 살아난다면 롯데자이언츠 타자들이요 지금 모두 살아났습니다.
음. 뭐 괜찮아요. 일단 짜임새도 있고 뭐 일단 장타력은 조금 떨어지지만 찬스 때마다 선수들이 좀 집중력이 보여, 보여주고 있어요.
예.
예.
기아의 경계 대상이 어느 분인가요? 사실 일 번 류지혁, 이 번 이창진, 삼 번 소크라테스, 사 번 황대인, 오 번 최형우, 육 번 김선빈, 칠 번 고종욱, 팔 번 주효상, 구 번 박찬호. 근데 김, 어제 이제 이우성이 고종욱으로 나오고 주효상 어제 한승택이 이제 어, 몸에 맞는 볼로 주효상이 나오는 거 빼놓고는 달라진 라인업이 아닌데 누구 하나 지금 이렇게 좀 걸러지는 선수가 없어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뭔가 좀 위기다, 아, 조심해야 된다 이런 느낌의 선수가 안 보입니다.
최근에 워낙 부진하다 보니까요.
네.
예.
영.
오렐리 안녕하세요. 오래간만입니다. 예.
네네.
아우.
오렐레님 어서 오십시오. 스키니님 어서 오시고요. 기아 오 연패네요. 금강야차님 아닙니다. 이게 기아가 말이죠. 작년에 사직야구장에서 모조리 이겼고요.
음.
이천이십일 년부터 구 연승을 했습니다. 그런데 구 연승에서 이제 롯데 같은 경우에는 사직 십 연패를 할 뻔했는데 어제 그걸 깬 거죠.
음. 네, 그 어제 경기는 상당히 의미가 있고 또 롯데가 좀 더 반등할 수 있는 그런 그 주중 첫 경기를 아주 좀 어쨌건 뭐 슬기롭게 잘 경기를 잘 해냈습니다.
네네. 그렇죠, 그렇죠. 오늘 경기 이긴다면 이제 육 연패가 되는 거죠. 어제 오 연패니까.
거기다가 또 그게 되잖아요. 승률 오 할로 이제 복귀할 수가 있습니다.
그렇죠. 지금 육 승 칠 패.
꾸역꾸역 잘 올라가고 있어요.
야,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야, 우리 이렇게 많이 이겼어? 라고 말이죠.
음.
그런데 어떻게 어떻게 이기다 보니까 지난주에도 한 번 위닝 시리즈, 한 번 losing 시리즈, 그러니까 삼 승 삼 패예요.
네. 예.
이번 주에 이제 한 번 이겼으니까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하면은 일 승이 더 추가가 되는 겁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네.
자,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까지 좀 승수를 좀 쌓았으면 좋겠습니다. 예.
네네. 아, 홈 경기가 많아서 김동현 아나운서, 박승호 위원님 자주 보니까 가족 같다고 감사합니다.
<laughs>
예. 박승호 위원님 보셨을 때 기아의 문제점이 뭔 것 같아요?
전반적으로 팀이 자꾸 연패를 당하다 보니까요. 선수들이 그 의욕이 좀 떨어져 있고, 떨어져 있고 타석에서 좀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그런 모습인데 저럴 때는 고참들이 좀 더 솔선수범해서 경기를 이끌어놔야 됩니다.
네. 네.
원래 팀이 연패를 빠졌을 때는 코칭 스태프가 아무리 속된 말로 설쳐봐야 큰 도움이 안 되거든요. 고참 선수들이 좀 나서가 해야 됩니다.
그러니까 사실 뭐 류지혁 선수나 이창진 선수는 차치하더라도 지금 황대인, 최형우, 뭐 김선빈 이런 선수들이 좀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너무 부진하니까.
네, 네, 그렇습니다.
오늘 주효상 선수 타율 보니까 영 팔삼이에요. 영 팔삼. 일 할이 안 되고 팔 푼 삼 리예요. 예, 예.
네,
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타순에 뭔가 이렇게 건더기가 없다라고 해야 되나요? 그러니까 투수가 좀 어, 아우, 이, 이 타수는 조금 피해가야 된다 이런 게 없어서 어, 서튼의 경기 운영은 어떻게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까?
뭐 좀 더 지켜봐야죠. 예.
그렇죠. 아직 뭐 시즌 초반이고.
음, 아직 경기 십분의 일도 안 했는데요. 예.
네네네.
어, 배트 헤드가 투수 쪽으로 쏠리면 좀 안 좋은가요? 타이밍 측면에서.
어, 투수가 던지는 공이나 코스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일단 배트 헤드는 어깨 쪽에서 붙여 나가는 게 좋기 때문에 예, 빨리 나오는 것보다는 좀 팔이 좀 붙여서 나가는 게 좋습니다. 예.
예, 예. 여튼 아직까지는 시즌 초반이기도 하고 어, 시즌 초반 굉장히 좀 나락으로 떨어질 뻔했던 롯데자이언츠가 어떻게든 지금 타순이, 그러니까 타력이 좀 받쳐주면서 그러니까 굉장히 쉽게 점수를 내면서 근근히 버티고 있습니다. 국민의례 함께 하시죠. 자, 국민의례 함께 하셨고요. 어, 이제 한 삼 분여 지나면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부산 엠비씨 구십오 점 구 메가헤르츠를 통해서 프로야구 중계가 방송이 됩니다. 어, 저희가 승률이 괜찮습니다. 홈 승률이 좋다 보니까. <laughs> 예.
지난주, 지난주부터 참 어려운 경기를 많이 했어요.
네네.
예.
그렇죠, 그렇죠. 아, 한현희 오늘 칠 이닝 던지면 무난하게 이길 것 같습니다. 한현희 선수가 올 시즌 오 이닝, 그러니까 특히나 육 회에 딱 한 타자만 잡고 첫 번째 사월 칠일 케이티전에서 이제 패를 했는데 오와 삼분의 일 이닝 일곱 개의 안타 맞고 넉 다섯 점을 줬습니다. 넉 점을 줬고 그 다음 사월 십삼일 엘지와의 경기에서는 스물네 타자 맞아가지고요. 다섯 점을 줬습니다. 그런데 승리를 챙겼어요. 일단, 어, 꾸역꾸역 막으면 이닝을 오래 가면 타자들이 해주니까 한번 해볼만 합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역시 그 선발 투수의 몫이 중요하죠.
네. 네.
네, 현우님 안녕하세요. 예.
네네. 어서 오십시오. 김현우님. 삼성 이 군 너무 못하긴 하는데 홈런 네 개 쳐서 타력도 좋은데. 그러니까 지금 뭐 이 군 얘기를 하면 한도 끝도 없고 일단 저희는 아, 곧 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예.
여러분 사랑합니다. 많이 지켜봐 주시고 오늘도 승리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